직장인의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뭐 야근을 해야 되는데 확실히 요즘 진짜 매일 쓰고 있는 아이템. 제가 365일 중에 360일을 머리. 안녕하세요, 만만송입니다. 어제 오랜만에 회식을 했는데 고량주를 계속 먹었더니 지금 살짝 술이 좀 취해 있는 상태고요. maximalist 직장인으로서 이것저것 많이 사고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니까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물건들을 공유해 주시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직장인으로서 출퇴근할 때 직장인의 아침부터 저녁까지 제가 매일 쓰고 있는 아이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머리끈인데요. 빌라드실크 머리끈은 제가 만만송 영상에서 너무 많이 소개해서 민망할 정도인데 지금 머리끈도 빌라드실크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썼던 빌라드실크 머리끈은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였다면 이렇게 아예 큰 완전 왕곱창만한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매번 말씀드리는 것처럼 머리끈을 3번 꼬아서 꽉 묶는 스타일이거든요. 머리도 짧고 이래서 그렇지 않으면 계속 머리끈이 흘러내리기 때문에 제가 365일 중에 360일을 머리를 묶는 사람으로서 정말 다양한 머리끈을 써봤는데 솔직히 처음에는 아, 머리끈 치고 가격이 좀 비싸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처음엔 선물을 받아서 써보게 된 건데 그 값어치를 한다고 느꼈어요. 왜냐면 끊어지지도 않고 디자인도 되게 예쁘고 깔끔한 단색이라서 직장인분들 외근 나갈 때, 회의할 때, 출근할 때 무난하게 데일리 룩에도 머리끈 연출하기 좋고 이름이 빌라드 실크라서 그런지 자세히 보면 실크 재질이에요. 그래서 되게 오묘한 색인데 그냥 단색이 아니라 브랜드 로고가 흰색 천으로 박혀 있어서 심플하면서도 유니크하거든요. 저처럼 늘 머리 묶고 다니시는 분들, 머리숱이 많고 머리가 기신 분들은 이렇게 큰 거 써도 좋겠지만 저처럼 단발이거나 저 머리숱이 진짜 없거든요. 머리숱이 없으신 분들은 이 작은 사이즈도 여러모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엔 양말을 <laughs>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치마나 반바지처럼 내 발목이나 종아리가 보이는 하의를 입었을 때는 양말 길이도 중요한 거 아시죠? 이 양말 길이에 따라서 내 다리 길이나 전체적인 다리 모양이 바뀌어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집에 있는 양말들은 다 너무 길거나 너무 짧거나 길이가 좀 애매해. 애매한 기장의 양말을 신으면 오히려 종아리가 더 두꺼워 보이는 거예요. 근데 다른 패션 유튜버 영상을 보다가 그분이 우리가 원하는 다리가 가장 예뻐 보이는 길이의 양말이다라고 해서 구매를 했어요. 저도 솔직히 양말 따위가 너무 비싼 게 아닌가, 이거 다 브랜드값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잘 쓰고 있고 양말 재질도 재질인데 진짜 이 길이 때문에, 전 길이 때문에 맨날 신고 있어요. 지금도 <laughs> 신고 있거든요. 흰색만 있는 것보다 회색이랑 검은색도 있어야 매치할 때 좋을 것 같아서 색깔별로 샀고 솔직히 양말치고 비싼 가격인 건 맞아요. 되게 쨍쨍하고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길이가 딱 적당한, 다리가 가장 예뻐 보이는 길이어서 출퇴근할 때뿐만 아니라 약속이 있을 때도 잘 신고 있고 오늘은 좀 짧게 연출하고 싶은데 아니면 이 양말이 나한테 너무 긴데 하면 주름지게 접어서 더 예쁘게 연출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모로 활용도가 좋은 양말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이크업 할 때 쓰는 꿀템들을 소개해드리자면 연작의 스킨 퍼펙팅 베이스 프랩인데요. 제가 원래 화장품에 그렇게 큰 돈을 쓰는 사람이 아니고 로션 바르고 착착 수분크림 착착 바르고 끝내는 사람인데 어느 날 우연히 어떤 유튜버 분께서 이 연작 베이스를 바르면 화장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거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화장 먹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제가 또 근데 피부가 살짝 건성이에요. 요즘 같은 겨울이나 가을에는 더 건조하잖아요. 큰맘 먹고 샀어요. 이 연작 베이스가 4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한테 베이스에 4만 원을 쓰는 건 되게 큰 돈이거든요. 확실히 요즘 진짜 매일 쓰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또 야근이 많은 날에는 막 그렇게 피부가 건조하고 들뜨고 개기름 파티 나고 이럴 수가 없어요. 그럴 땐 진짜 베이스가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해준 제품인데 이 베이스를 발랐을 때랑 안 발랐을 때랑 촉촉함 정도는 하루 종일 유지되는 거, 피부에 스며드는 그게 다른 것 같아요. 특히 요즘 같은 가을이나 건조한 겨울에 쓰기 너무 좋은 베이스입니다. 그 다음은 메이크업 픽서인데 쏘내추럴 파우더 포룸 메이크업 픽서예요. 메이크업 픽서가 하루 종일 화장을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편견인데 메이크업 픽서를 뿌리면 화학 스프레이로 나의 이 화장을 딱 고정시켜준다는 게 피부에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매일 쓰진 않고 지금처럼 촬영을 한다거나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오는 날, 하루 종일 뭐 야근을 해야 되는데 화장을 유지해야 될 때, 아니면 중요한 약속이 있는 날, 하루 종일 밖에서 놀아야 되는 날, 그런 날만 픽서를 뿌리고 있는데 원래 메이크업 픽서 하면 제일 유명한 게 어반디케이 제품이에요. 근데 어반디케이는 그 냄새부터 시작해서 뭔가 뿌릴수록 더 내 피부가 안 좋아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근데 올리브영에서 저렴한 메이크업 픽서 없나? 나 어차피 맨날 뿌리는 것도 아닌데 저렴하고 가볍게 뿌리고 싶다. 이게 좀 저렴하고 가격도 괜찮아 보이네 해서 샀는데 진짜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진짜 제가 이 메이크업 픽서를 뿌리고 그날 또 외근이 있어가지고 밖에 나가서 막 땀 흘리고 머리 다 뒤집어지고 바람 맞고, 평소 같았으면 제가 눈가에 유분이 많고 화장도 잘 못하고 이래서 아이라인이나 이런 섀도우 같은 게 다 번졌을 텐데 그냥 막 하루 종일 밖에 있다가 딱 거울을 봤는데 화장이 그대로인 거예요. 메이크업 픽서 때문인가? 싶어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이 메이크업 픽서를 주위에 정말 많이 홍보하고 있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땀을 많이 흘리는 날 아니면 중요한 날이라서 오늘 아침에 한 이 화장이 저녁까지 그대로 고정됐으면 한다, 끝나고 뭐 소개팅이 있다, 미팅이 있다, 이런 날에는 꼭 뿌리고 있는 메이크업 픽서입니다. 그 다음에는 락앤락 머그컵인데요. 이렇게 보면 그냥 일반 머그컵 같은데 얘를 이렇게 열면 티백을 우릴 수 있는 칸이 있어요. 제가 요즘 국화차에 빠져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국화꽃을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거를 여기다 넣고 뜨거운 물을 우리면 겨울에 몸이 너무 따뜻해지고 포근하고 따뜻한 냄새가 나서 당장 자야 될 것 같고 꿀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은. 그래서 요즘 국화차를 매일 마시고 있는데 회사에서는 티백이면 몰라도 차를 우릴 순 없잖아요. 물론 할 수야 있겠지만 회사에서 그럴 시간도 없고 그러고 싶지도 않아서 이 국화차를 내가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이게 요즘 핫하더라고요. 여기에 국화 꽃잎을 넣고 뜨거운 물을 우리면 되는 건데 차를 우려 먹어야 되는 경우는 집에서 아예 차를 우려서 텀블러에 담아서 회사에 가져간다거나 진한 국화차의 향기를 다 느낄 수 없거든요. 근데 이런 머그컵 같은 경우는 회사에 한번 두고 책상 위에서 계속 홀짝홀짝 마시기 좋더라고요. 국화 꽃잎이 계속 냄새가 나면서 사람이 되게 따뜻해지고 막 계속 뜨거운 상태를 유지하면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제품 특성상 이렇게 뚜껑을 열면 물이 맨 처음에 이렇게 줄줄 흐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물이 흐르지 않게 이렇게 좀 잘 닦아서 먹어야 된다라는 단점은 있지만 이런 머그컵 같은 경우는 휴대하면서 들고 다닌다기보다는 회사에 두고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휴대하면서 들고 다니기에는 부피가 커서 가방에 넣어도 꽤 큰 부피를 차지하고 하단부가 넓어서 차 컵 받침대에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은 애플워치 스트랩인데요. 제가 또 IT 유튜버로서 는 아니지만 운동을 시작하면서 애플워치를 거의 매일 끼는 것 같아요. 특히 운동하는 날에는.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애플워치 스트랩 같은 경우는 꼭 애플 정품이 아니더라도 워낙 시중에 저렴한데 퀄리티도 괜찮고 디자인은 더 예쁜 스트랩이 훨씬 많아요. 아무래도 애플 정품 같은 경우는 상징성이나 이거 애플 정품이야, 나이키 스트랩 정품이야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가격도 워낙 비싸고 디자인이 그렇게 막 예쁜 게 없거든요. 어쩌다 보니 이 스포츠 밴드 자체는 애플 정품 스트랩을 쓰고 있지만 애플워치 스트랩도 요즘 패션이라고 하잖아요. 메탈 스트랩을 끼거나 가죽 스트랩, 다양하고 디자인이 예쁜 스트랩을 바꿔 끼고 싶을 때는 줄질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저는 이 악어 가죽의 스트랩을 되게 자주 껴요. 자세히 보시면 살짝 그 악어 가죽 느낌이 나는데 당연히 가격을 생각하면 진짜 악어 가죽은 <laughs> 아니겠지만 이 흰색 스트랩도 최근에 샀고 또 최근에 메탈 스트랩도 샀습니다. 까르띠에 시계 이런 거가 비싸고 예쁠 순 있지만 활용도가 없어요. 까르띠에 시계에서는 카톡 알람 못 보잖아요. <laughs> 그래서 까르띠에 시계를 찰 순 없지만 이 스트랩이라도 메탈로 바꾸고 싶다. 그럴 때 스트랩을 바꿔주는 또 묘미도 있는데 그 다음은 아이폰 케이스인데 저는 맥세이프 기능을 정말 자주 쓰는 사람이에요. 맥세이프 카드 지갑 그리고 맥세이프 자석까지 맥세이프 기능 때문에 전 다른 예쁜 케이스보다는 애플 정품 케이스랑 케이스티파이 케이스 잘 쓰고 있는데 일단 이 애플 정품 케이스는 제가 아이폰 정품 케이스 정말 많이 써봤는데 기존에는 다 실리콘 재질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아이폰 15 시리즈부터는 여기 가운데가 완전 실리콘이 아니라 이렇게 만지면 살짝 털 느낌인데 털이 아니라 이 재질을 뭐라 그러지? 이렇게 내 모서리에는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데 가운데 재질은 살짝 부드러운 가죽 느낌이라서 주위 친구들이 아이폰 15 프로 맥스 구경한다고 딱 만졌을 때 어? 이거 뭐야? 이거 되게 특이하고 깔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애플 정품 케이스라서 좀 비싸다는 단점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먼지가 잘 탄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애플 정품 케이스만큼 깔끔하고 맥세이프 호환되고 또 오래 쓸 수 있고 생각보다 튼튼해요. 이런 애가 없어가지고 정품 케이스 중에는 이 애도 추천드리고 싶고 요즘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도 진짜 잘 끼고 있어요. 이게 요즘 케이스티파이에서 엄청 밀고 있더라고요. 그냥 기존과 별다를 거 없는 케이스티파이 케이스인데 카메라 섬 부분을 이렇게 당기면 뭐가 나와요. 각도 조절하면서 거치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얘가 생각보다 되게 활용도가 높아요. 기존 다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케이스만 있기 때문에 혼밥하면서 유튜브 보고 싶거나 넷플릭스 볼 때 뒤에 뭐 컵을 놓는다든지 아니면 거치대 자체를 따로 부착을 했어야 되는데 휴대폰 케이스 자체에 이렇게 거치대가 부착되어 있다 보니까 각도 조절도 생각보다 자유롭게 꽤 잘 되고 혼밥할 때 케이스 자체에 부착되어 있는 걸 이렇게 꺼내기만 하면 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 거치대가 얇고 핸드폰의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서 균형이 안 맞을 것 같았는데 전혀 그렇지도 않고 케이스티파이가 밀고 있는 이유가 있구나. <laughs> 혼밥할 때 유튜브 볼 때 잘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케이스티파이가 또 마땡킴에서 콜라보 했잖아요. 요놈이거든요. 이건 저도 오늘 처음 쓰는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자세한 건 쇼츠로 올릴게요. 마땡킴 케이스티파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케이스티파이가 콜라보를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거울샷 찍었을 때 차칵차칵 하면 어? 마땡킴이네?
마지막으로는 노트인데요. 노트에 펜 이렇게 끼고 다니니까 뭔가 되게 있어 보이는 직장인 같죠? 제가 얼마 전에 알고리즘으로 보게 된 어떤 분이 내가 매일 노트를 기록하는 이유? 이런 영상이 있었어요. 그냥 우연히 그런 영상을 봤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이 너무 공감이 갔어요. 회사를 다닐 때 가장 지향했던 습관 중에 하나가 회의 시작하면 컴퓨터부터 켜고 컴퓨터에 막 적는 습관을 일부러 들이지 않았대요. 생각해보면 회사에서 회의할 때 그냥 주위 사람들이 다 그러기도 하고 저도 아무 생각 없이 일단 컴퓨터를 켜고 컴퓨터에 막 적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 그 회의 때 무슨 얘기했지? 솔직히 생각 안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적어. 일단 휘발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컴퓨터에 계속 저장이 돼 있으니까 뭐 그때 찾아보고. 근데 그럼 머리에 남는 건 없어요, 생각보다. 근데 그분도 다른 사람들 보면서 왜 저걸 굳이 컴퓨터에 적지? 나중에 다 기억하긴 하나? 라는 의문이 들었대요. 근데 너무 공감이 가는 거예요. 아, 나도 맨날 컴퓨터에 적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분이 일단 본인은 노트에 필기를 한다. 내가 손으로 쓰는 과정에서 더 기억에 남는 것도 있고 나중에 이렇게 찾아보면 되니까 노트 필기를 많이 한다. 이게 내 가장 소중한 재산이다. 그걸 보는데 제가 옛날에 봤던 영상이 또 떠오르는 거예요. 승무원들이 비즈니스석을 타는 뭐 성공한 재벌가, 성공한 부자들, 사업가들의 특징을 분석한 걸 봤는데 그들의 공통점이 다 노트에 필기를 한다. 비행기 안에서도 뭘 계속 끄적거리고 있었다. 뭐 이런 걸 본 것 같은데 컴퓨터에 계속 타이핑하는 게 아니라 노트에 내가 직접 펜으로 무언가를 쓰고 적고 밑줄 치고 이런 경험이 나한테 되게 중요하겠구나. 물론 이게 속도는 느릴 수 있지만 이게 나한테 더 잘 스며들고 회의 내용을 더 잘 기억할 수 있는 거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저 노트를 쓰고 있어요. 회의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여기는 다 빈칸인데 회의 시작할 때 컴퓨터부터 켜고 메모하는 습관을 최대한 지양하고 정말 중요하거나 너무 속도가 빠른 회의가 아니라면 최대한 연필로 쓰면서 이런 내용이 있었지 구조화도 하고 손으로 그리다 보니까 이 메모할 수 있는 자유도도 높고 나중에 더 잘 기억에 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비교해봤어요. 내가 회의록을 컴퓨터로 적었을 때랑 손으로 적었을 때랑 뭐가 더 기억에 남지? 너 오늘 회의에서 무슨 내용 했어? 아젠다가 뭐였어? 라고 했을 때 둘 중에 뭐가 더 기억에 남았을까? 를 생각해보면 손으로 필기했던 때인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괜히 그냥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요즘은 어디를 가든 이렇게 펜 하나랑 노트 하나 들고 다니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꿀템은 아니지만 그냥 여러분들께 뭐 직장인으로서 공감하실 것 같아서 공유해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직장인으로서 매일 쓰고 있는 꿀템들을 추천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매일 쓰고 있는 꿀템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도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만만송이었습니다. 안녕.